어, 컨테이너를 운전하다 보면은 가장 중요하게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전방에 보이는 높이입니다. 제 차의 깡통 기준 가장 높은 높이는 사 점 일 미터이기 때문에, 어, 이 밑을 사 점 이까지는 아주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아, 그리고 간혹 사 미터라고 된 곳이 있는데 실측은 사 점 이인 곳이 많습니다. 자, 여기 굴다리 나오는데요. 좌측으로 콤바인 샤시의 일반 드라이 이 점 육 미터 지나가집니다. 여기 보이는 굴다리요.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죠? 어, 표준 스탠다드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상차하고 있고, 어, 샤시는 콤바인 샤시입니다. 제 차의 높이가 얼마인지를 한번 이 줄자로 칠 미터짜리 줄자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이 점 육 미터입니다. 여기 지금 이 점 육이라고 적혀 있죠? 이 끝을 보니까 네, 이 점 육 가까이 되네요. 그죠? 정확하진 않은데 근사치로 이 점 육입니다. 지금, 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오차가 나네요. 그죠? 이거는 표준 컨테이너 스탠다드이고요. 하이큐브 같은 경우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닥에서부터 샤시의 높이를 한번 볼게요. 샤시의 높이가 어, 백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죠? 앞쪽에 헤드 쪽 삼 축을 들었는데요. 들었을 때 높이는 거의 백오십에 가깝네요. 백오십. 어, 저 끝에는 지금 육 축이 바퀴가 들려있기 때문에 뒤로 처지면서 높이가 많이 낮아진 상황이고, 이 앞쪽, 사실은 이 앞쪽이 중요하죠. 앞은 지금 여기 헤드 삼 축이 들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앞쪽의 높이 백오십이 기준이 되겠죠. 가장 높은 점이 기준이 되는 거니까.
백오십 더하기 이백육십, 어, 총 사 점 일 미터가 되는 겁니다. 사 점 일 미터. 물론 라인 샤시는 조금 더 이거보다 낮고요. 어, 하지만 이 컨테이너가 하이 큐브인 경우에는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어, 자신의 차에, 어, 상차했을 때 컨테이너의 최대 높이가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제 차 기준으로는 표준 드라이 이 점 육 미터에 샤시 일 점 오 미터, 깡통 기준 사 점 일 미터가 기준이 되겠네요. 네, 여러분 차는 이제 어떤 차인지 어떤 샤시인지에 따라서 약간씩 다를 수 있죠. 어, 그리고 참고로 이 콤바인 샤시도 이 차종별로 콤바인 샤시의 높이가 약간씩 다릅니다. 어, 제 거 기준으로는 일 점 오 미터 백오십이었고요. 어, 다른 옛날 거, 좀 더 옛날 거는 훨씬 더 높습니다. 한, 한 뼘 정도 더 높은 거를 여러 대 봤는데요. 자기가 높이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실측을 해서 어떤 높이 통과에 문제가 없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어, 표준 드라이의 콤바인 샤시 제 차 기준으로는 이 점 육 미터, 컨테이너 이 점 육의 샤시 삼 축 들린 상태로 일 점 오 미터, 도합 사 점 일 미터였습니다. 자, 컨테이너 높이, 전체 높이, 뒤쪽은 지금 육 축이 땅에서 약간 들려있기 때문에 높이가 좀 낮았고요. 그리고 앞쪽 역시, 어, 삼 축이 들려있기 때문에 높이가 좀 많이 높았습니다. 앞에는 사 점 일이었고요. 이 점 육에 이 점 오, 사 점 일, 그리고 뒤쪽은 좀 많이 처지면서 높이가 낮았네요. 풀을 상차했을 때 높이는 잠시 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뒤쪽에 풀이 실려 있는데 뒷짐이고요. 어, 삼 축 바퀴가 들려 있습니다. 자, 삼 축 바퀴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시의 높이가 낮아지겠죠? 내려볼게요. 높이가 낮아질 겁니다. 어, 뒤에 풀이 실려 있긴 하지만, 어, 삼 축이기 때문에 이게, 어, 들었다 놓았다가 됩니다. 중간짐을 차면 안 되고요. 뒷짐을 차면 가능합니다. 내려볼게요. 자, 방금 내려가는 거 봤죠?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라갔죠? 어, 샤시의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풀인데요. 풀일 경우에 바퀴가 들려있을 때 높이를 한번, 어, 줄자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어, 자, 지금 풀이고요. 풀인 상태에서 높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역시 깡통일 때랑 차이가 없는 백오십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려놓고, 바퀴를 내려놓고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현재 바퀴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몇 센치인지 한번 보죠. 어, 백사십육 정도 되는 것 같네요. 확실히 높이 차이가 좀 납니다. 자, 역시 습관적으로 위에 높이 사 점 오라는 숫자, 어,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어, 사 점 이까지는 굉장히 안전하고요. 어, 간혹 시골길에서 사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를 만날 때가 있는데, 어, 제 차가 사 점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겠죠, 그죠? 아, 그럴 때는 삼축 바퀴를 내리고 깡통일 경우에 매우 천천히 싹 들이대 봅니다. 들이대 보면은 실제적으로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보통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 사 점 영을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어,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삼축을 내리고요. 깡통일 경우 살짝 들이대 봅니다. 그러면은 위쪽에 공간이 보통 있을 겁니다. 보통 안전을 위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거든요. 하지만은 그 여유가 하이큐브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은 하이큐브 점보 컨테이너일 경우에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바로 라인 샤시가 등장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피트 두 개도 상차를 하기 위해서 등장한 게 바로 콤비라인 샤시가 되겠죠. 아, 높이 허가서를 받을 수 있는데요. 높이 허가서도, 어, 한 건에 오천 원이고 유효기간이 일 년입니다. 자, 지금 높이는, 어, 이번에 전방에 보이는 높이는, 어, 사 점 이 미터, 사 점 이 미터입니다. 아, 그런데 실제 높이는 한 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안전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시골에 자주 가는 컨테이너인 경우에는 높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시골 쪽은 낮은 교량이 많기 때문이죠. 최악의 경우는 뭐 한 이, 삼 킬로미터를 후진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후진에 자신이 없으면 정말 난처한 경우를 반드시 겪게 될 테니까 어, 후진 연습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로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샤시의 하이큐브를 상차하고 있습니다.
내 품이 들어있는 풀 상태고요. 어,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차가 자꾸 떨어지는데 하단까지의 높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지? 이백팔십, 이백팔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백팔십육 센티미터, 거의 이 점 구 미터에 근접한 높이가 맞습니다. 이백팔십육 센티미터 하이큐브 확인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풀을 상차한 이 축의 높이 샤시까지, 어, 백사십이네요. 백사십. 이 점 구 미터와 일 점 사 미터를 합치면 대략 사 점 삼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사 점 이라고 제한이 걸리는 곳은 하이큐브는 통과가 불가능합니다. 어, 제 차 기준으로 사 점 삼, 정확하게는 사 점 이육 정도 되네요. 자, 휴게소 오늘 어, 바람 많이 부는, 어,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들어가서 밥을 <laughs> 사 먹어야겠네요.